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죠. 대림절 세 번째 주일, 하나님의 성탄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요즘 동남아나 미주에 가면은, 유럽에 가면은 한류의 붐이 불고 있습니다. 그냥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영화를 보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듣고 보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국말을 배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이거 어떻게 한국말을 이렇게 잘하셔요? 한국말을 어떻게 하세요? 유튜브를 보고서 한국말을 배웠대요. 그런데 한국말을 배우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앞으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BTS를 이렇게 한번 만나기 위해서 만약에 본다면은, 만나기만 한다면은 한국말로 인사도 하고 한국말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한국말을 배운다는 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한국말을 배운다. 자, 만남. 그러나 이들은 그렇게 한국말을 배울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만남을 기대해서 만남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 만남 속에 좋아하는 아이돌이 그 사람의 이름은 모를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를 겁니다. 그냥 나를 좋아하는 팬이겠지 라고 정도만 생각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은 어떤 성탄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므온과 안나의 이야기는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무슨 이야기인고 하니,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던 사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난 사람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양을 치다가 이와 같이 하늘의 별이 떠서 그것을 보고서 두고서 주님 앞에 나왔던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봤더니 목자가 누구인지 이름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냥 경배했습니다. 그 목자가 그 목자인지 그 목자가 이 목자인지 하여튼 목자들이래요. 그냥. 동방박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방박사는 정말로 지식의 사람으로서 연구하고 별을 보고 연구하고, 아 맞다, 성경에 나온 사람이 이 사람이다 하고서 그렇게 뭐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얼마나 열정이 대단했습니까? 동방박사가 예수님을 이와 같이 딱 보자말자 엎드려 경배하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성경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신학자들은 그 사람은 아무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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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경에 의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성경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은 그냥 이와 같이 대중 속의 성탄일까? 이 성탄은 무리 속의 성탄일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몬과 안나라고 하는 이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에 이걸 가만히 보니 이름이 실명이 거론되어져 있습니다. 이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성탄은 대중 속에서, 무리 속에, 친구 속에서, 단체 속에서 재밌고 즐겁고 지나가는 절기가 아니라 성탄의 구원의 은혜와 그 성탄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는 이와 같이 시므온, 안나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름이 거론된 것을 보면서 예수의 만나면 여러분의 이름이, 여러분이 개개인 이와 같은 만남을 여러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 성탄은 내가 같이 단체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이와 손 흔드는 만남이 아니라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나의 이름을 아시는 예수님, 누군가를 분명히 이와 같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처럼 성경에 기록되어진 이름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어 가만히 봤더니요, 보통 이 목자들이나 동방박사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두고서 멀고 긴 이와 같이 예수님 만나기 찾아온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찾아오는 중에 헤롯을 만났지요. 헤롯도 어우, 나도 그런 왕이 있으면 나도 한번 가서 예배를 드려야지, 만약에 장소가 어디면 나한테 말해라 하면서 속마음은 달랐겠지요. 자, 어쨌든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을 만났던 성탄절의 이야기는 모두가 자기 애를 두고 찾아왔지만 오늘 본문에 나왔던 시몬과 안나의 이야기는 이 성전에서 거꾸로 예수님이 찾아오신, 내가 찾아간 것이 아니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은총과 놀라운 사랑은 주님께서 친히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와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 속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입니다. 아우, 성탄절은 젊은이들의 성탄이지, 성탄절은 그냥 성탄이지, 아이고, 나같이 나이 많은 사람, 나같이 약한 사람, 나같이 못 배운 사람, 그 사람하고 성탄은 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미국에 유학 시절에 도착을 한 이후에 정말로 성탄절이 되었는데, 제가 있던 뉴저지는요, 뉴욕 옆에 뉴저지인데 루트 1이라고 하는 일본 도로가 쫙 있는데, 그게 일본 도로에는 박사님들이 1만 명이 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사람, 좋은 이와 같은데, 우리가 성탄절에 카드에 보는 그 사슴이 나오고 눈이 내리고 소나무 가지가 그런 너무나도 Garden State, 정말로 정과도 같은, 정원과도 같은 그런 주가 바로 뉴저지였는데, 아우, 성탄절이 가까워 오니까 정말로 정원 앞에 사슴 모양, 정말로 사슴도 왔다 갔다 하지만 사슴 모양의 전구와 그리고 뭐 나름대로 큰 불이 반짝반짝 집집마다 얼마나 화려한지.
제가 그 앞을 지나가면서 이런 마음을 묵었습니다. 아이고, 이들은 성탄절을 지내는데 이렇게 목사가 미국에 공부하러 와서 이 성탄절은 나와 상관이 없구나, 이런 마음을 제가 가졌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안나와 시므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뭘 가르쳐 줍니까? 오늘 여기에 가만히 봤더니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로 이 성령님이 나타나서 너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이와 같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보니까 시므온은 나이가 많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 뒤에 읽었던 본문 안나라고 하는 여인은 이게 보니까 남편과 7년을 같이 살았대요. 그리고 남편이 돌아가시니 혼자가 되셨는데 혼자 되고 84년 동안 그렇게 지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91세, 만약에 나이가 10살 때 결혼을 해서 남편과 7년을 살고 혼자 된 게 84년이라면 나이가 101세의 그 여인이 101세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탄절은 젊은 사람들이 올라이트를 하고 중고등부가 올라이트를 하고 청년들이 야 우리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이 성탄의 의미는 나이가 적든 나이가 많든 부자든 화려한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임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탄절을, 아이고 성탄절인데 뭐 젊은 사람들이지, 아이고 저 선물을 교환하는 그거지, 아닙니다. 성탄절의 은혜는, 성탄절의 역사는, 성탄절의 기적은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내가 온 것은 병든 자를 위하여 찾아왔다고 이렇게 말씀했던 것처럼 정말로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때로는 사회 계층에서 벗어난 사람, 나이가 많은 사람, 어린 사람 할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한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성탄절은 실명이 거론되었습니다. 성탄절은 내가 찾아가는 성탄절이 아니라 주님께서 낮고 천한 자리에 찾아오신 성탄절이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이와 같이 주님은 방문해 주신 성탄절이요, 그 성탄절은 젊은이의 성탄절이거나 이 목동이나 여기에 있는 그 동방 박사들은 전부 다 아마 중년이 되지 않았을까? 중년이나 청년의 성탄절이 아니라 나이가 많다 할지라도 가난하다 할지라도 누구에게든지 성탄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탄절 여러분의 성탄절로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이 성탄절을 그냥 만들었을까요? 그냥 주님이 찾아왔을까요? 그냥 나의 이름이 거기에 나와 있을까요? 그냥 나 같은 사람, 누추하고 부족한 그런 사람에게 주님께서 이와 같이 오셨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에게도 한 세 가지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오늘 말씀을 듣고서 그래, 이 성탄절은 내가 주인공이 될 테다 하면은 첫 번째로 이들은 예수님을 소망했습니다. 여러분, 소망한다. 오늘날의 절망은 소망이 없는 것이 절망입니다. 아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아무리 생각해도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므온은 어땠습니까? 이 여인은 아무래도 구약의 이사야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만약에 이 백성들을 구원할 자가 오게 되어질 텐데 그분이 오시면 우리를 위로하고 이스라엘을 위로할 분이 오실 것이다. 거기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서 이 소망이야말로 그 마음속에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언제나 그곳에서 기다리고 이 여인이 봤더니 의로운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소망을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안나는 어떻습니까? 그를 소개할 때, 안나를 이야기할 때는 안나는 늘 언제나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84년을 소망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무엇이 84년 동안 그 자리에 이 여인을 머무르게 했을까요? 그의 마음엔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구세주가 오실 것이다. 내가 이 자리에 기다리고 이 자리에 이와 같이 준비하고 있으면 주님은 이와 같이 이 성전에 찾아오시고 나를 방문해 주실 것이라는 그 마음속에 소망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아시아 쪽으로 이렇게 건너가면서 그는 세계를 다 정복하고서 자기가 얻었던 모든 그 부를 친구에게 다 주었습니다. 그럴 때 그 친구가 말합니다. 저 알렉산더 대왕, 자네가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면 당신에게 남아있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다 주느냐? 그랬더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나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다. 여러분, 소망이 있는 자에게 주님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소망은 환상이 아닙니다. 소망은 결코 배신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확고 부동한 사랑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은 바 됩니다. 자, 소망이 부끄럽지 않는 이유는, 소망을 가진 사람이 부끄럽지 않는 것은 성령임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진 자에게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번 성탄절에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제목을 가질 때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 환난 중에 있습니까? 곤고 속에 있습니까? 낭망 속에 있습니까? 캄캄한 그와 같이 갈 바를 알지 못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소망을 가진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위로함이 있게 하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우리로 하여금 꿈을 가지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 여러분, 이 여인들은 나이가 많아도 소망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은 말합니다. 이만큼 늙었는데 무슨 소망은 소망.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꼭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래, 나는 주님 앞에 이번에 성탄절의 기도의 제목은 이것이다. 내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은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이다. 부어 주시고 채워 주실 것이다. 예수를 믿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를 믿는 것은 소망을 가지는 의미가 똑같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지만 힘들지만 어둠 속에 있지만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하늘의 꿈을 가지고 천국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시몬과 안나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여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해서 이와 같이 이름이 기록이 되어지고 예수님이 그 찾아오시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은혜의 성탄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생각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도 공부 잘하는 아이, 공부 못하는 아이가 딱 구별이 되는데, 가만히 보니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는 그 자체는 사실은 의미는 없겠지만, 그러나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머리가 좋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하는 말씀을 잘 듣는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도 사람의 세상에 적응하는 사람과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의 사회가 이야기하는 소리를 잘 듣는 사람이지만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안 듣고 자기만 이와 같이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세상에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디든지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들려오는 소통, 나에게 들려오는 이 말씀을 붙잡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하셔야지, 정말로 이 말씀을 붙잡아야지, 그거 그냥 대충 뭐 사랑이겠지, 그냥 구원이겠지, 그러면 나에게 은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어떤 여인들이었습니까? 시몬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위로를 기다린다는 것은 어떤 근거로 위로를 기다렸을까요? 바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이다. 지금 나는 이와 같이 힘들지만 주의 위로를 나는 받고 싶다. 그리고 그분이 오신다면 이스라엘을 위로해 주실 것이다. 그 말씀이 이사야 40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시몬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렇게 이와 같이 그 말씀을 주실 분임을 알아보고 위로를 기다리고 그 말씀을 꼭 붙잡고 평생도록 그와 같이 꿈을 가지고 살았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안나는 여러분 어땠을까요? 안나를 여러분 소개할 때는 여선지자라고 본문에 나와 있네요. 이스라엘은 7명의 여선지자가 있습니다. 뭐 도보라, 뭐 미리암, 뭐 여러 있지만은 여선지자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자인데 선지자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으로 이와 같이 회개하라고 외치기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기도 하고 말씀을 가지고만 존재해 있는 것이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러니 안나는 이 말씀을 귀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말씀을 진지하게 여겼습니다. 말씀이 이와 같이 지시하는 구속의 주, 위로의 주를 그는 꼭 붙잡았던 여인입니다. 여러분, 그녀가 금식할 수 있었던 것, 84년 동안 성전에서 머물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그 여인은 그렇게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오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듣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로 태어나기 전부터 그분이 누구이다, 그분은 우리를 어떻게 할 분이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지만 역대의 모든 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말씀으로 미리 예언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사야 구약에서부터 예언을 하고 나훔에서 예언을 하고 미가서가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신다, 그분이 오시면 이와 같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 그는 연한 순과도 같다, 그는 고난을 받으시지만 그러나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 구세주다, 끊임없이 말씀을 통하여 그와 같이 들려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안나 여선지자는 말씀을 귀하게 여겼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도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될 때 말씀은 역사를 하고, 말씀은 관절을 찔러 쪼개기도 하고, 말씀은 이와 같이 능력이 되기도 하고, 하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봤더니 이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내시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다가 야, 이게 무슨 말씀이지? 이사야가 말하는 이게 무슨 말씀이지? 궁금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빌립을 보내어서 저 사람한테 한번 가봐라, 내시한테 가봐라. 그리고서 가봤더니 그 사가 성경을 읽다가 보니까 이게 무슨 뜻인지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구약에서 예언해 그분이 오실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내시의 이디오피아 내시는 그 마음에 감동이 일어서 이 말씀을 잡으면서 그 빌립에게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베레아 성도들을 보면서 신사적이었다고 하지요. 왜 그랬을까요? 베레아 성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 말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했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교회 출입하고 왔다 갔다 하지만 정말로 오고 갈 때마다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근거되고 말씀의 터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야 바람에 인생의 바람이 불고 풍랑이 불어도 우리의 믿음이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 위에 세워진 거, 말씀을 부여잡고 말씀이 구명보트가 되고 말씀이 능력이 되고 말씀이 역사가 되는 여러분, 말씀에 대하여 여러분의 신앙의 삶 속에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입에 맞는 말씀만 받아들이고 듣기 싫은 말씀은 뱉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따라야 할 말씀이다. 순종해야 할 말씀이다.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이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시몬의 경우는 25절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 그 말입니다. 26절에 봤더니 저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또 27절에 봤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갑자기 성전에도 늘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성전에 들어가야지 하는 감동이 있어서 이와 같이 들어갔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분명히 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머무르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있어요. 성령이 있어서 어떻게 할까요? 끊임없이 성령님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뭐 양심이라는 것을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에게 이쪽 길로 가야 한다, 그것은 잘못되었다, 그것은 죄악이다, 그것은 버려야 한다, 이것은 너가 취해야 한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지시합니다. 말씀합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지시할 뿐만 아니라 오늘 27절에 봤더니 성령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을 주고 은혜를 주고 역사를 하고 깨우쳐 주시고 인도를 해주시는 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성령을 거절하고 성령을 거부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절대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왜? 성령이 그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고 이와 같이 성령이 우리에게 지시하시고, 너는 그래도 포항 푸른숲교회 집사 아니냐, 너가 그래서 되겠느냐, 너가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너는 이렇게 해야 너가 복을 받는다. 성령은 우리의 감동을 주원해 주었어요. 이 시몬은 그렇게 가다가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무르면서 지시했습니다. 너 죽지 않아. 나이가 많아도 너는 볼 거야. 그래요 주님. 마라나다 언제 오십니까? 그는 기다렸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기 위하여 성전에 이와 같이 부모가 안고 들어왔는데 그때 성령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야, 너 성전에 지금 들어가라. 그분이 거기에 계신다. 그의 은혜가 있고 감동이 있고 찰나가 있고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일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주기를 축원합니다. 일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께서 여러분의 감동, 감화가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몬이 고백을 하죠. 나중에 성전에 들어갔더니 예수님이 있는데 예수님을 그 품에 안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구나. 내가 이분을 봤으니 이제 내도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 말입니다. 죽어도 좋다 그 말입니다. 사명 감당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떠날 때 여러분도 이제 종을 놔도 나는 이제는 다 미련이 없다. 정말로 내가 다 이루었다.
얼마나 하나님 값진 고백이 되어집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은 대중 속에 무리 속에 멀리서 예수님을 보는 절기가 아닙니다. 내 이름이 그 성탄절에 안나와 시몬, 시몬과 안나라고 하듯이 이번 성탄절에 내 실명이 거론되는 은혜를 받는 여러분의 간증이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정말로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힘들어도 그분이 나에게 성전에 찾아오셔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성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어떤 조건에 있든지 나이가 많든지 나이가 적든지 할 것 없이 여러분 그 환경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꼭 여러분 특별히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은요, 정말로 주여 이번 성탄절에 하나님의 내가 위로를 받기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성탄절이 나의 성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 내가 눈이 침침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아무리 바쁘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 위에 세워지리라. 이 말씀이 나에게 말씀이 나에게 양약이 되리라. 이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리라. 날마다 신앙의 삶 속에 말씀 위에 세워지는 여러분 인생 되어 그 성탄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생도록 무엇보다도 성령님께서 나는 나 혼자가 아니라 성령님이 오늘 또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성령님이 인도하셔야 나는 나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걸어가리라. 믿음을 가지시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의 감동, 감화, 성령의 역사하심이 여러분 속에 날마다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